오늘 손흥민의 슈팅은 환상적이었다. 그는 단 한 번의 슈팅으로 놀라운 득점에 성공했으며 손흥민의 완벽하게 감긴 오른발 in-front 킥에 상대 키퍼는 그 자리에 얼어붙을 수밖에 없었다. 브라이턴 수비수들은 손흥민을 막기 위해 고군분투했지만 역부족이었다. 손흥민은 능숙하게 수비 압박을 벗겨내며 수비수들을 농락했고 손흥민에게 계속해서 뒷공간을 공략당한 브라이턴의 데제르비 감독은 결국 라인을 내리며 전술에서 타협하는 이례적인 모습을 보였다. 손흥민이 공을 잡은 순간 경기장은 팬들의 환호성으로 가득 찼고 그는 팬들의 기대에 완벽히 부응하는 엄청난 활약을 펼쳤다. 프리미어리그 삼십 라운드 토트넘과 브라이턴의 한판 승부. 손흥민이 프리미어리그 백 호 골 득점에 성공하며 엄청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해당 기록은 아시아인 최초로 달성한 기록인 만큼 역사를 새롭게 쓴 것인데요. 영국 현지에서도 양팀의 핵심 선수인 한국의 손흥민과 일본의 미토마 두 사람을 경기 시작 전부터 카메라로 원샷을 잡으며 손흥민과 미토마의 대결 구도를 흥미진진하게 지켜봤는데요. 특히 이번 경기는 양팀에게 있어 챔피언스리그 티켓이 걸린 승점 여섯 점짜리 승부인 만큼 토트넘 핫스퍼 스타디움에 육만 오천 관중석이 가득 들어찰 만큼 뜨거운 기대와 관심을 모았습니다. 하지만 이날 스텔리니 코치는 라인업과 전술의 변화를 주지 않아 팬들의 우려를 샀습니다. 그럼에도 선발 출전한 손흥민은 경기 시작 후 십 분 만에 득점에 성공했는데요. 브라이턴은 전반전 초반부터 라인을 올려서 적극적으로 공격을 몰아쳤습니다. 이에 토트넘은 당황한 모습을 보이며 여전히 수비에서 불안한 모습을 보였는데요. 결국 토트넘은 오 분 만에 수비 라인이 무너지며 위기가 찾아왔으나 다행히 실점하진 않았습니다. 브라이턴의 높은 점유율을 바탕으로 한 계속된 공세에 토트넘은 좀처럼 볼을 소유하지 못했는데요. 답답한 상황을 해결한 것은 손흥민이었습니다. 라인을 높이 올려 공격하는 브라이턴의 전술 특성상 뒷공간이 많이 나왔고 이 같은 특성은 브라이턴을 공략하는 데 있어서 가장 핵심이 될 수 있었는데요. 손흥민은 중원에서 브라이턴 선수들의 공을 가로챈 후 직접 볼을 운반한 후 페리시치나 클루셉스키에게 패스를 하며 좋은 기회를 여러 차례 창출해냈고 수비수들의 강한 압박에도 기민한 발동작을 보이며 볼 소유권을 잃지 않았는데요. 손흥민은 이타적인 모습으로 페리시치에게도 몇 번씩이나 좋은 패스를 찔러주었으나 페리시치는 허무하게 크로스로 날려먹거나 박스 안에서 좋은 위치에서 패스를 받았으나 어처구니 없는 슈팅으로 기회를 날리기도 했는데요. 계속되는 페리시치의 실수에 팬들은 답답해하며 야유를 보내기도 했습니다. 그와 정반대로 손흥민이 공을 잡으면 엄청난 환호성으로 손흥민의 득점을 기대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후 업보가 쌓인 페리시치는 평소와 달리 크로스 대신 손흥민에게 패스를 선택했고 손흥민존에서 공을 받은 손흥민은 그대로 오른발 in-front 킥을 시도했습니다. 완벽하게 감긴 슈팅은 아름다운 궤적을 그리며 그대로 골망을 갈랐고 브라이턴의 골키퍼는 손흥민의 슈팅에 얼어붙듯 제대로 반응할 수 없었습니다. 페리시치는 그저 손흥민에게 패스만 했을 뿐인데 어시스트를 적립한 것인데요. 손흥민의 환상적인 득점에 토트넘 관중들은 일제히 일어나 기립박수를 치며 손흥민의 역사적인 순간을 엄청난 환호성으로 함께해 주었습니다. 이 같은 엄청난 활약에 영국의 스포츠 매체에서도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는데요. 영국 스카이 스포츠와 프리미어리그 공식 에스엔에스 계정에서는 손흥민의 대기록을 축하하는 게시글을 남겼죠. 한편 미니 한일전으로 주목받았던 일본의 미토마의 전반전 평점은 육 점으로 필드 플레이어 중 가장 낮은 평점을 받아 주목받았는데요. 반면 득점에 성공한 손흥민은 칠 점 삼 점이라는 높은 평점을 받았습니다. 많은 팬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았던 미니 한일전이지만 생각보다 싱겁게 손흥민의 승리로 끝나버렸는데요. 그럼에도 일본의 미토마 선수 또한 뛰어난 실력으로 리그에서 주목받고 있는 선수인 만큼 앞으로도 두 사람의 리그 맞대결은 흥미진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너무나 자랑스러운 손흥민 선수가 앞으로도 멋진 활약 펼치길 응원하며 오늘 준비한 영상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